안녕하세요, 창희입니다. 오늘은 프로게이머들의 대회골 영상을 분석하면서 tier를 올릴 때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찝어보기 위한 영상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데이 원에서 나온 골 장면들 분석하는 영상이고, 반응이 괜찮으면 앞으로도 쭉 모든 대회를 분석하는 영상을 준비해볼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그럼 첫 번째 골 장면부터 보시죠.
상당히 위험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적점합니다. 박기용의 오른쪽 측면 돌파.
박기용 선수는 여전히 퍼터를 사용하고 있는 모습이고, 이로 인해 사이드에 공간이 열리게 됩니다.
박스 안쪽 진입. 김태환 치타 차범근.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부분은 공간은 열어놨고 안쪽으로 줄 선수가 없었기에 뒤로 접습니다. 이때 삼 선과 사 선의 공간이 비어있고, 이를 통해서 제가 늘 말하는 삼자 cutback 플레이가 나오죠. 박스 안까지 무난하게 들어왔다면 여기서부턴 위로 돌지 아래로 돌지 심리전, 혹은 둘 다 여의치 않다면 다시 뒤로 리턴이라는 옵션이 생깁니다. 상대 커서인 반데이크가 위에서 차범근에게 밀리게 되면서 아래쪽 공간이 열리게 됩니다. 그대로 사십오 도 디디슛이 나오게 되는 거죠. 이어서 볼게요. 다음 장면입니다.
중앙 박스 안에서 받아줄 수 있는 선수 지금도 딩크패스 활용을 해버리는 상황.
이번엔 코너킥에서부터 이어져 온 전개였는데요. 저번 패턴과 비슷한 경향이 있는데 삼 선과 사 선의 사이에서 득점이 항상 나옵니다.
유상철 구정은 차범근 차범근
우리는 이 공간을 노려야 하고요. 박기용 선수는 상대 수비수가 위에서 달려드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아래로 접고 구십 도 슛을 때리게 됩니다. 이대로 경기는 이 대 영 박기용 선수의 승리로 끝이 나는데요.
시키고 패스를 받지 않더라도 라인 변화를 만드는 거, 이게 중요한데 아, 그 과정까지 가지 못했고요.
다음 경기는 양준호 선수를 상대하게 됩니다. 첫 번째 골이 이른 시간에 터졌습니다.
차범근
이 전 골들과는 다르게 여기서는 이지선다를 거는 모습이 나옵니다. 박주영의 이 미세한 움직임, 아래로 살짝 틀어서 나는 감아차기나 아래로 드리블을 할 것이다 라는 심리를 심어준 후에 허를 찌르는 위쪽으로의 패스, 만약 상대가 위를 막는 움직임을 보여줬다면 그대로 제트디를 찼을 수도 있습니다. 득점 장면은 양준호 선수가 키컨을 너무 빨리 한 탓에 골대가 열려버렸네요. 두 번째 득점 장면은 양준호 선수가 했는데요.
양발잡이 뭐 풀백들의 선호도에 대해서도 박준호 선수가 보여주면서 게임상에서도 인기를 얻었고요.
정말 그림 같습니다. 진짜 누구도 예측할 수 없는 완벽한 득점이었고 저 또한 보면서 할 수 있는 것이라곤 감탄밖에 없었습니다. 박기용 선수의 포백 라인이 무너져 있었고 그 덕분에 레이카르트는 수비수를 벗겨낸 채로 라인에 걸쳐 있었습니다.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설명했었던 횡 움직임인데요. 박스 안에서 횡 움직임을 가져가는 선수를 캐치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또 여기서 터치를 가져갔다면 박기용 선수가 대처를 했을 텐데 논스톱 슛으로 가져갔기 때문에 대처도 못하고 실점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입니다. 다음은 박기용 선수의 역전골이었는데요.
공격 스타트는 박기홍의
여기서 또다시 이지선다가 나옵니다. 위쪽 선수가 침투하는 움직임을 가져갔고 패스가 이어진다면 무조건 실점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준호 선수가 패스를 주지 못하게 완벽하게 마킹을 하고 있었죠. 하지만 박기용 선수는 침투하는 선수를 미끼로 사용했을 뿐 반대로 near post 제트디를 차버립니다. 양준호 선수가 near 제트디를 인지하고 막았다면 반대로 침투하는 선수에게 볼을 주어 득점을 했을 겁니다. 완벽한 심리전의 승리죠. 마지막 경기였습니다.
풀어낼 때 일단 불러나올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야죠.
선제골은 이번에도 박기용 선수가 넣었는데요.
맞습니다.
위에 말한 삼자 cutback 루트를 기본으로 이번에는 패스길을 좀 더 추가한 모습입니다.
좌토마 와, 안 돼요.
여기에서 돋보이는 점은 cutback보다도 지금 이 순간에 김태환이 볼을 받자마자 박주영에게 논스톱으로 주는 판단이었습니다. 만약 영 점 일 초, 아니 영 점 영일 초라도 늦었다면 상대의 반더베이크한테 인터셉트를 당하는 모습이 연출됐겠죠. 이후 구십 도 디디슛으로 깔끔한 마무리. 정말 군더더기 없는 득점이었습니다. 이렇게 첫 경기 광동 프릭스와 수원의 경기는 광동의 승리로 끝이 납니다. 두 번째 경기는 피지와 퍼스트의 경기였는데요. 복귀한 이호 선수의 활약, 그리고 김정민 선수의 all kill, 정말 재밌는 경기였습니다.
그러니까 끌어내리거든요. 네.
첫 번째 경기는 이호 선수의 트레이드마크 호로스로 득점을 했는데요.
자, 측면 지역의 루크쇼도 쇼.
진짜 이호 그 자체였습니다.
자, 좋아요. 호날두!
먼저 호로스의 비밀은 크로스를 올리기 전 Q를 누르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이게 아는 사람들은 알았겠지만 개인적으로 저는 사이렌이 나오기 전까지는 수동 Q침투라는 존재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있던 상태였습니다.
자, 상대가 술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호로스를 알려주실 때에는 사이렌이 나오기 전 시점이었고요.
신경한 곽준혁.
그런데도 이미 알고 있었다는 것에 대해서 프로는 정말 다르구나 라는 걸 느꼈었습니다.
야, 이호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라는 팀에 대한 사랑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법한 팀캠인데.
네.
이 장면을 자세히 보시면 루크쇼가 크로스하기 직전에 Q를 누르는 모션이 나옵니다. 잠깐 멈칫하죠. 이 동작 이후에 바로 크로스를 올렸고 정확하게 호날두의 머리 위에 안착하는 모습입니다. 득점 후에 해설과 이호 선수의 모습까지 너무 완벽했습니다. 이렇게 일 대 영으로 현 황제 곽준혁 선수를 잡아내는데요.
하고 있거든요.
다음은 피지의 노장 김관영 선수였습니다.
네. 중간중간 미스가 많이 나오고 있긴 해요, 이호 선수가.
어!
어?
반대쪽.
우와!
골 때렸어요.
호날두!
아직 있어요. 호날두.
다시 한번!
자브로타 마샬.
자, 루크쇼, 루크쇼, 루크쇼!
룩쇼, 룩쇼. 산초.
산초!
오늘이 무슨 날인가요?
이호 선수는 계속해서 사이드를 위주로 전개를 합니다. 우리가 여기서 배울 점은 내 윙어와 풀백 vs 상대 풀백, 이렇게 이 대 일 구도를 만들 줄 알아야 합니다. 그렇게 상대 수비가 내 커서에 붙으면 침투하는 윙어에게, 반대로 침투하는 윙어에게 커서 수비를 붙으면 드리블로 직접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사이드를 열 줄 아셔야 합니다. 그리고 또 등장하죠. 호로스? 의도하셨던 건 호날두의 머리였겠지만 게이지 조절 실패로 사이렌이 안 켜진 마시알까지 가버립니다. 하지만 이게 골대를 강타하고 세컨 볼을 따냈습니다. 그리고 이 이후 루크쇼로 산초에게 제트에스 패스, 진짜 완벽했습니다. 저는 이 루트를 보지도 못했고 생각해본 적도 없었습니다. 이후에 과감한 far post D슛으로 득점까지 해내는 모습입니다. 그렇게 이 경기까지 일 대 영으로 잡아냈고 마지막 전 황제 김정민
나오고 있는데 순간적으로 이호 선수는 약간의 체력을 써봤거든요.
예. 자, 이 대일 패스로 툭툭탁.
선수까지 등장하는데요. 첫 득점은
카카 카카
김정민의 카카.
역시나 이지선다였습니다.
카카!
카카! 니어 쪽을 공략하는 김정민의 카카고요. 그리고 곽준혁은 정말 행복해합니다.
네, 다행이다라는 생각과
이 짧은 순간에 김정민 선수는 이지선다를 두 번이나 걸었고 두 번 다 이겼죠. 셰우첸코로 큐에스 패스를 카카에게 주었고 보통이라면 다시 W나 S 패스로 내어줬을 텐데 이호 선수도 저와 같이 내줄 거라는 생각으로 커서 수비가 셰우첸코에게로 다가갑니다. 그 심리를 이용해 큐부스터와 함께 빠르게 앞으로 치고 나가는데요. 여기서 한번 이겼습니다. 이후 박스 안 골 area까지 들어갔을 때 나라면 접고 cutback각을 보겠지. 이호 선수도 저와 마찬가지로 슛을 생각 못하고 있었고 cutback각을 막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김정민 선수의 선택은 니어 D슛이었죠. 정말 완벽했습니다. 이 골을 마지막으로 일 대 영으로 김정민 선수가 첫 경기를 따내는데요. 두 번째는 양승혁 선수와의 경기였습니다. 첫 득점 장면입니다.
호나우두와 셰브첸코가 위아래 각을 만들어줬고요. 흔히 얘기하는 에, 양각 창출, 이지선 다각을 지금 김정민 선수가 아주 잘 만들어 놓고 들어갑니다.
호나우두 있죠.
자, 열려요, 열려요,
위아래 셰브첸코
셰브첸코 있죠.
열려요.
호나우두!
호나우두 골!
황제가 황제를 이용해서 골을 넣네요.
그렇습니다. 자, 황제 김정민이 진짜 황제 호돈을 이용해서 호나우두를 이용해서 득점에 성공을 했고요. 피지엑스케이티의 데뷔전을 승리로 장식한 김정민은 이 연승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한승엽 해설위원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가운데에 셰우첸코를 침투시켜 놓음으로써 안쪽을 무조건 막게 만들고 사이드로 빼주는 모습입니다. 이것 또한 심리전이죠. 중앙을 거쳐 셰우첸코에게 볼이 간 후 터치를 환상적으로 가져가 아래 공간이 비었습니다. 양승혁 선수의 커서를 보면 뒤에 있는 호날두가 잡혀있는 걸 보아 키컨을 아래로 시도하고 있었을 겁니다. 여기서 김정민 선수의 허를 찌르는 이 대일 패스, 감탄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왜 황제라는 칭호를 받았는지 보여주는 모습이었습니다. 두
카카
아, 이 각을 살리네요.
번째 득점 또한 이지선다였는데요.
맥던
이번엔 중거리 이지선다였습니다.
굴리트 리턴 주면서 이지선 다각 열렸고
굴리트
열려요!
골!
이 대 영 김정민.
볼을 잡은 선수가 전방 지역을 향해서 시야를 터놓고 위아래 이지선 다각이 열렸을 때만큼 최상의 각 창출은 없습니다.
네.
그리고 결국에는 이 굴리트라는 선수가 가진 양발을
아, 네.
굴리트에게 리턴 패스로 인해 공간이 확 열렸고 여기서부턴 위로 제트디, 아래로 제트디와 같이 모든 중거리 슛이 열리게 됩니다. 둘 중 하나를 선택해서 찰 수 있는 상황이었고 첫 터치를 아래로 가져가는 디테일, 이 터치 하나로 상대 수비 커서를 아래로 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오픈된 상태로 near 제트디 득점을 성공했네요. 마지막 득점은 정말 그냥 김정민 선수의 피지컬이었습니다. 물론 이 전 골들 전부 피지컬 골이지만 이건 순간적인 시야와 판단이 돋보여야만 할 수 있는 득점이었죠.
시작이거든요. 근데 김정민 선수는 한승엽 해설이 강조해 주신 대로 장소 그리고 뭐 포지션 구애받지 않고 계속해서 이런 구도를 만들다 보니까
안 가립니다. 셰브첸코.
야, 깔끔하네요.
야, 그 결과물이 바로 이런 득점이거든요.
그렇죠. 스코어 삼 대 영을 만드는 김정민입니다.
이런 플레이를 진행하면서 김정민의 또 핵심 중에 하나는 터치입니다.
예.
최근에는 뭐 퍼스트 터치라는 훈련 코치의 발견을 통해서 쭉쭉 치고 나가는 기동성과 관련된 터치만 강조되고 있지만 실제 김정민 선수가
쇄도하는 셰우첸코에게 바로 내어주고 각이 좁은데도 불구하고 완벽한 타이밍에 far post 디디슛, 이렇게 이 킬을 함으로써 마지막 경기까지 끌고 가게 됩니다. 마지막 경기는 하동진 에이케이에이 환경 선수였습니다.
라는 그런 예, 옛 소리가 있었죠.
있었죠.
어, 자, 자, 열려요!
세븐 셰브첸코!
김정민!
일 대 영 김정민.
아, 이런 옛날에 대한 징크스는 김정민 앞에서는 통하지 않습니다.
그죠? 자, 그리고 심각한 표정의 하동진. 좋아하는
이 득점 장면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득점 루트였는데요. 공격수의 자동 에이아이 침투, 저는 이걸 흐르는 각이라고 말합니다. 물 흐르듯이 공격수가 수비수를 벗겨내면서 스루패스를 받기 때문인데요. 이러한 에이아이 움직임에 더블유 패스 후에 제트디까지 군더더기 없는 득점이었습니다. 이렇게 이호 선수가 이 킬을 먼저 했지만 황제 김정민 선수에게 역 올킬을 당하는 모습이네요. 이지선다, 삼자 cutback 플레이, 호로스, 그리고 흐르는 각 메모해두시고 게임에서 한번 연습해보세요. 이번에 반응을 보고 다음 영상들을 만들지 말지 정할 거기 때문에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꼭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바이!